그날을 기억합니다.
잊지 못할 순간들이 하나 되어 우릴 밝게 비춰주네.
그날 이후 한반도 평화에 대한 우리의 바람은 더 커져갔습니다.
어떻게 하면 평화롭게 서로 공존하고 상생하면서 통일에 다가갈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하는 시간이 많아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1년. 우리는 무엇을 생각하게 되었을까요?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부는 가을. 조용했던 남북회담본부가 손님들로 북적이고 2018년 4월과 9월에 진행되었던 남북 정상회담 사진이 전시됐습니다. 9.19 평양공동선언 1주년이 되는 날. 평화, 함께 가야 할 길이라는 주제로 평양선언의 의미와 성과를 되짚어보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평양 공동선언의 이행 과정에서 적지 않은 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군사 분야에서의 구체적 실천으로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이 크게 완화되었고 국민들이 직접 체감할 수 있는 평화가 실현되었습니다.
행사에는 정부 관계자와 대한적십자사, 이산가족단체, 남북철도 도로 연결 착공식 관계자 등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기념식 후 이어진 작은 음악회. 당초 통일부는 전국 각지의 주민과 관련 인사 등 700여 명이 서울역에서 도라산역까지 향하는 열차 행사를 계획했는데요. 지난 17일 경기도 파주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병하면서 장소를 옮기고 행사도 축소했습니다.
너와 내가 다시 만날 꿈 같은 밝게 빛날 그날 두 손 잡고 함께 나아갈 날아오를 그날에.
지난 1년 전에 있었, 작년에 있었던 9.19 공동선언 기념식이라기보다는 9.19 공동선언을 본격적으로 이행해 나가자는 의미에서 그 추진을 결의하는 결의식으로 성격을 서로 규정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기념식을 하루 앞둔 18일.
시민 100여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포토존에 마련된 사진과 피켓이 눈에 띄었는데요.
이제까지 우리나라의 통일 정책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그 앞으로 통일에 관계된 부분들에 대해서 다양한 부분의 이야기를 나눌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9.19 공동선언을 기념해 김연철 통일부 장관과 시민들이 함께하는 토크 콘서트가 개최됐습니다.
다 내비게이션 시키는 대로 왔잖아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그다음에 DMZ 여러 가지
참가자들은 남북관계에 대한 생각을 다양한 키워드로 표현했습니다.
그냥 너무 공평하지 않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날이 좋았다가도 갑자기 비가 오는 것처럼 남북관계도 날씨가 아닐까 생각했어요.
제가 사실 초등학교를 외국에서 다니면서 북한 친구랑 같이 공부를 했어요. 그 친구가 헤어지기 전에 저한테 보냈던 편지에 보면은 우리 통일하면 조국 광장에서 만나자라고 이야기를 해줬거든요. 그래서 저는 남북 관계하면 그 친구가 가장 먼저 떠오르고, 네, 처음 그 친구를 통해 처음 들었던 조국 광장이 가장 생각이 납니다.
본격적으로 시작된 김연철 통일부 장관의 강연. 신한반도 체제와 평화공동체, 평화경제와 교량국가, 남북관계와 통일국민협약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대통령에 하면은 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한국은 KSA 상상력 자체가
분단을 70년 이상 경험했잖아요. 그리고 어떤 저 같은 경우에는 태어났을 때 이미 분단이 되어 있어가지고 분단 이전의 한반도라는 걸 잘 몰라요. 아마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그러실 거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한반도를 상상하자라고 말을 했을 때 도대체 새로운 한반도의 모습이 어떤 것일까가 잘 상상이 안 되거든요.
우리가 이게 분단에 너무 익숙해지다 보니까 이게 상상력 자체가 갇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같은 경우에는 육상 국경을 넘어본 적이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뭐 외국을 간다 그러면은 뭐 비행기를 타거나 아니면은 뭐 배를 타거나 뭐 이런 건데, 육상 국경이라는 것은 뭐 걸어갈 수도 있고 자전거를 타고 갈 수도 있고 오토바이를 타고 갈 수도 있고 뭐 자동차를 몰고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를 한 번도 상상해 본 적이 없는 거죠. 그것이 분단이 우리에게 미친 뭐 영향 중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입니다.
참가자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저희가 생각했던 것들을 이야기 나눌 수 있어서 좋은 자리였던 것 같고 이런 논의들을 좀 같이 좀 이야기해 볼 수 있는 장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지난 1년 동안 우리는 평화를 향해 한 걸음씩 걸어왔습니다. 조바심 내지 않고 꾸준히 나아간다면 언젠간 도달하게 될 그 길에 우리 모두가 함께 나아가길 바라봅니다.